엄청 바보다.
뭔 소리야?
너는 검은 차다.
<laughs>
넌 아무 색도 안 보여.
웅이야, 여기가 스위스 정원이래. 스위스 정원. 우리 스위스 갔다 왔지? 근데 왜 스위스 정원일까 여기?
여줘.
왜냐면 스위스 근처니까.
넌 아니 안 보여.
왜? 일 차?
마리아 조셉 파, 파 마, 마리아 조셉 파크가
야, 서태웅아, 너
어.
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야, 태몽아?
너무 못생겼다. 넌 아무 색도 없어.
우리 여기 있다는 거.
아빠 이것 봐봐. 야, 서태웅아, 넌 아무 색도 없어.
정부가 다시 이름을 만들었대, 이렇게.
야, 왜 너 따라해?
비엔나 Municipal이었는데
뿡!
rename the Maria Joseph Park Switzerland.
뿡!
가자.
가자, 가자. 이쪽 내려가자.
임서태웅, 나도 못생겼다.
엄청 크다, 정원 자체가. 태지야, 저쪽으로 뛸 거야, 우리.
야, 너도 나랑 같이 머리 없어.
뛰어, 뛰어, 빨리.
너도.
웅이야, 절로 뛸 거야, 우리.
아버지. 야, 근데 어이, 내가 반칙이잖아. 너 순간이동. 너 다른 다섯 태웅.
엄마도 어렸을 때 그림자보다 더 빨리 뛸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엄청 뛰었는데.
진짜 안 빨라. 내가 진짜 안 빨라.
안 빨라?
맞아. 야, 그림자야, 너 아까 반칙했어.
<laughs> 안 찍겠어?
야,
쭉 내려가면은 공원이 조그마한 거 하나 더 있고, 그 공원에서 좀 더 가면은 우리 숙소까지 있더라고.
야,
일로 가면? 우리
어,
너
숙소는 저쪽 아니야?
이쪽이야.
지나네. 오,
태지야, 왜 태지를 때려?
아이, 지지.
예.
그림자도 태지야.
얘라니.
뿌, 뿌.
지지야.
야, 이.
근데 여기 놀이터는 없나 보다.
너 진짜.